냉장고에 넣으면 독이 되는 음식 세 가지. 혹시 여러분, 냉장고에만 넣으면 무조건 안전하다고 믿으시나요? 하지만 어떤 음식은 냉장고에 넣는 순간 오히려 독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하루만 지나도 위험해지고 모르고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죠. 특히 어르신들이 자주 드시는 음식 중에도 숨어 있습니다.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지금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데친 나물. 수분이 많아 냉장 보관 시 세균이 급격히 늘어나 식중독 위험이 커집니다. 둘째, 삶은 달걀. 시간이 지나면 단백질이 변질되고 황화수소 성분이 생겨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감자. 냉장하면 전분이 당으로 바뀌어 맛이 떨어지고 조리 과정에서 유해물질 아크릴아마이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건강 지키려면 이 음식들은 냉장 보관을 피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는 게 안전합니다.